안 돼, 우리 엄마가 보면. <laughs>
우리 대학에 서성여볼래?
아, 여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사연 없는 서성한입니다. 서성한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사연 없는 서성한은 없다. 이제 이 말이 다들 하늘을 한번 이렇게 탁 봤다가 아쉽게 기회를 달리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의미인데요. 저도 처음에는 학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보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진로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할 길이 열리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1학년 때부터 일찍이 나는 어떤 전공을 좀 더 추가로 배우고 싶어, 나는 어떤 진로로 나가보고 싶어 라고 계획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 친구들이랑 함께 있을 때 제가 또 자극받고 저도 좀 더 성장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이런 키워드를 고르게 됐습니다.
저는 회화 놀거리랑 연극이라고 했는데 대학로 하면 연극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우리 성균관대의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자기소개라는 키워드를 가져왔는데 대외활동을 나가거나 뭐 친척들한테 뭐 인사를 하거나 할 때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하잖아요. 학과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은 뭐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경력이 있는 것도 아닌 상태에서 제가 이제 학과 이름을 얘기하면 제가 어느 정도의 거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거에 내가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런 걸 좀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런 점에서 뭔가 그래도 과를 잘 선택해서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학교에 이 학과에 너무 잘 왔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 그리고 맞는 수업인데 1학년 때는 제가 1학번이라 활동을 뭐 딱히 안 했지만은 너무 괜찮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좀 제가 학교를 적응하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때 인연을 갖고 지금도 이제 뭐 만나고 있는데 일단 좋은 사람이 일단 첫 번째 왔을 때 되게 좋았고 좀 더 이제 분발을 하고 이제 더 많은 수업을 들으면 더 만족스럽게 아마 학교 다닐 것 같습니다.
둘, 셋.
일단 융합을 고른 이유는 융합에 대해서 되게 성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게 이제 노력의 결실로 보이는 것 중 하나가 예를 들어 이과에 있던 과들을 문과로 옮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서강대에 비해서는 이제 융합을 좀 더 성대 정외과가 훨씬 더 낫지 않나.
저희 같은 경우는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수 전공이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제 주 정외과 동기 중에 컴퓨터공학을 복수 전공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또 저희 학교도 융합이라면 지지 않는 걸로.
저는 널널함을 썼는데 저는 이제 대학 와서 가장 뭔가 큰 불편함이라고 느껴지는 거는 시간표를 짰는데 이 시간표대로 내가 수업을 듣지 못했을 때 그때가 가장 뭔가 제일 속상하고 이럴 거면 등록금 왜 냈나 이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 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엔 소수 인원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도 하고 교수님들을 많이 초빙을 하셔서 다양하게 과목도 열리고 그리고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을 다양하게 널널하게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담으면 바로 듣는.
아 진짜 부럽긴 하다.
네, 제 제시어는 로드맵이 있다는 겁니다.
서강대와 달리 성대에는 정치외교학과 로드맵이 있어요. 한 곳에 관심이 있으면은 조금 조금씩 기초를 다지면서 깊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학교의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반대로 자유로움을 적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자유로움이 저한테 여러 가지 전공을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줬다고 생각해요. 이런 자유로움이 제 생각에는 또 서강대의 장점인 것 같아요. 약간 진행병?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정치외교학과에 <laughs> 온 친구들은 다들 뭔가 좀 열의가 넘치고 다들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어하고 이런 친구들이 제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미팅 같은 그런 곳에서도 뭔가 약간 아 그럼 어디로 가실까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던가 <laughs> 이런 성향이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제 친구 중에 이제 정외과 친구랑 같이 미팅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아, 꿈이 어떻게 되세요? 이랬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이제 전 대통령이 되는 게 꿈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 그럼 아, 여기는 저도 대통령입니다. <laughs> 저도 대통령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와서 지금 내가 대한민국의 3대 대통령을 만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언제든지 학생한테 이렇게 열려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재밌는 수업썰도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다들 교류하는 거 좋아하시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들이 정말 정말 너그러우세요. 그 5분 정도 늦었다고 해도 마음은 평온하게 수성관을 올라가요. 교수님이 출석 체크를 너무 쿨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정말 정말 태평양 같은 마음씨를 가진 교수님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뭐 외교 쪽이나 그런 쪽에 관심이 있다고 하니까 외교관 분들을 실제로 소개를 해주셔서 같이 밥도 먹고 굉장히 엄청 열려있는 마음으로 엄청 도움을 많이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키워드 공개할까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총 제가 두 번을 했거든요. 입시 생활을. 마음을 좀 독하게 먹어가지고 되게 친구 사귀잖아요. 진짜 한 석 달, 한 넉 달 동안 말 한마디를 안 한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laughs> 입에서 아 이거 뭐 말이 계속 나와요. 그냥 집에 들어가면 말이 계속 나와요. 그냥 진짜 넉 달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해요. 그랬었죠.
진짜 대단했네요. 진짜 수고하셨어요. 맞아요. 저는 눈물의 달밤이라는 키워드를 골랐는데 정말 개학했을 때는 하루 평균 한 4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 4시간에서 5시간 좀 많이 자면. 기숙사에서 살았었는데 그래서 고등학교 기숙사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취침 시간이 딱 되면 불이 이렇게 꺼져요. 그러니까 불이 꺼져 있으니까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더 해야 하는데. 이제 그러면 몰래 침대에서 쓰는 책상 있죠. <laughs> 그거 이렇게 꺼내서 스탠드 이렇게 해놓고 그걸로 이렇게 새벽 3, 4시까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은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불이 새어나가잖아요. 불빛이. 그래서 불빛이 새어나가서 사람 선생님이 막 들어오셔가지고 책상 다 뺏어가고 그 주에는 막 울면서 화장실 불 켜놓고 엎드려서 막 허리 아프니까 막 울면서 이렇게 공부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P 성향을 J 성향으로인데요. 저는 확신의 P입니다. 근데 제가 입시 기간 때만큼은 제 성향이었던 것 같아요. 제 성향 자체를 바꿔서 매일매일 플래너도 쓰고 그리고 매일매일 내가 이만큼은 꼭 해야겠다 이런 게 있으면은 메모장에 적어서 매일매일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뭐래니? 잠을 안 자면 꿈을 이룬다. 사실 이거를 제가 잘 모르긴 하는데 저는 1, 2학년 때는 되게 좀 많이 놀아가지고 사실 성적이 학교를 쓸 수 있는 성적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시 준비를 했었는데 3학년 때 갑자기 성적이 뭐 2, 3등급 이렇게 오르면서 수시를 써라. 그래서 수시를 쓸 수 있게 된 케이스인데 시험 기간 2주 동안 4시에 자고 6시에 자고 일어나는 그런 2시간씩 자는 걸 엄청 했었어요.
음,
수능 한 달 전에 집에 다 보냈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방 하나에 이제 그 책상 하나 사가지고 그 수능용 책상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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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는.
그거 하나 사서 수능용 이거 마기 하나 사서 마스크 쓰고 이렇게 거기서 공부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저는 일단은 그 안보 쪽 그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뭐 동아리 하나 맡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를 아마 2학기 동안 책임지다가 2학기 끝나면은 본격적으로 해야죠. 그 전까지는 조금씩 조금씩 하고 이제 학교 수업도 계속 듣고 아마 그렇게 진로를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학교에서 다니면서는 일단 경제학 복수 전공을 할 계획이고 그걸 가지고 저는 이제 국제기구 쪽에 관심이 생겨서 일단 석사학위랑 이제 관련 경력 직무를 좀 쌓고 그걸 가지고 국제기구에서 월드뱅크나 아니면 아시아 중앙은행 같은 데서 일을 해보고
멋있다.
음,
싶습니다.
잘 어울려요.
너무 멋있어요. 저는 이제 학교 생활보다는 졸업에 가까워진 것 같아요. 눈물. <laughs> 졸업하면 로스쿨을 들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법조인이 되고 싶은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을 사실 입학할 때 설정했던 진로와는 조금 다른 진로에 흥미가 생기고 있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는 그런 시기에 있지만 뭐가 됐든 사람을 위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대학에 오면요, 정말 좋아요. 일단은 늦잠도 잘 수 있고요. 저녁에 이렇게 막 마음대로 약속도 나갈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저는 대학에 와서 정말 좋다고 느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대학에 오세요. 대학에 오셔야 돼요, 정말. 그리고 서강대에서 서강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들을 너무 많이 했고 그런 경험들이 저를 너무 성장시켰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강에서 함께 합시다.
정치 외교학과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뭐를 관심을 가지고 일상생활이나 시사 부분에 조금 더 예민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정치외교학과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 후배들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은 꼭 와서 밥약을 걸어주세요. <laughs> 같이 이제 후배들이랑 얘기도 하고 제 학교 관련된 얘기도 많이 하면서 같이 성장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대로 오세요. 일단은 해와가 괜찮고요. 대학생활 진짜 즐겁고 이 26살 먹은 사람도 지금 잘 적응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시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 특히 정치 외교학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재밌을 겁니다.
안녕!